동사무소 왔어요. 아, 오늘 통장 거예요. 여기는 시청 앞이에요. 우리 제가, 제가 사는 집 근처고요. 여기가 대전 캠퍼스예요. 문 열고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사업할 수 있는 공간이 멋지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긴 강의장이에요. 음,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의자를 듬성듬성 띄어놨어요. 모든 음향시설 다 돼 있어서 혹시 너무 울적하세요? 음악 감상 유튜브 통해서도 음향장치가 너무 좋아요. 전 제품 진열돼 있죠? 지쿱 것만, 지페스타 거는 못해 있고요. 아, 그래서 제품 보면서 설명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혹시 단체로 오시나요? 이런 공간도 있어요. 짜잔, 짜잔. 여기가 어디냐면요. 음, 이렇게 음, 제 방이에요. 어, 의자를 정리 안 해놓고 가셨네. 여섯 명에서 열 명 정도 미팅할 수 있는 공간이 네 군데가 있어요. 아직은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지 지쿱이 알려지질 않아서 그러는지 그냥 거의 빈 공간이죠. 뭐. 저는 사 년째 여기서 놀았어요. 어, 그거는 이렇게 좋은 공간을 마련해주고 임대료, 전기세, 수도세 회사에서 다 제반 비용을 대니까 음, 집에서 꿀쭈그리고 있는 것보다 아침에 출근해서 이렇게 청소도 하고요. 음, 사람들 오면은 친절하게 인사도 하고 안내도 하고 이게 행복해요. 오늘은 시니어 어, 소비자 예방 교육 담당이거든요. 일이 없는 날에 일찍 왔고 그 일이 있는 날은 조금 늦게 와요. 이따 또 봐요.